더운 날 시원한 음료 한 잔 벌컥벌컥 마시고 갑자기 머리가 띵하게 아프거나 몸이 으슬으슬한 적 있으세요? 여름만 되면 꼭 이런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냉방이 너무 세서 감기처럼 콧물 두통이 오거나 휴가를 잘 다녀오신 뒤에 장이 뒤집혀서 고생하시는 분들. 여름철에는 에어컨으로 실내외의 온도차가 극심하고 찬 음식, 찬 음료를 자주 마시게 되죠. 몸이 갑자기 차가워지면 면역력이 뚝 떨어지고 배탈이나 두통, 감기 증상이 쉽게 생깁니다. 이건 내 몸이 외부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이 너무 갑자기 변화가 크면 몸에서는 모두 스트레스로 다가옵니다. 에너지 소모가 갑자기 더 많아지고 그에 따라서 피로도 더 크게 느끼게 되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잔병치레도 많이 합니다. 이럴 때는 실내에서도 체온을 떨어뜨리지 않게 가볍게 목에 스카프를 두르거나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는 것, 생각보다 효과가 좋습니다. 여름 감기나 냉방병이 걱정된다면 틈틈이 어깨나 목을 돌려주는 스트레칭이나 몸을 가볍게 움직이시는 것도 아주 좋으시고요. 휴가 다녀오신 뒤에는 기름지거나 자극적인 음식 잠깐 피하고 소화 잘 되는 죽이나 미음으로 속을 좀 쉬게 해주면 몸이 훨씬 빨리 회복됩니다. 건강하게 그리고 시원하게 이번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